그래, 결정했습니다.
해남으로 낚시를 하러 가면 대박 조황을 볼 것이라는 이번 결정은 틀린 것이 확인되었다.
해남 쪽으로 가겠습니다. 멀더라도 해남 가서 큰 대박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안면도 쪽으로 가서 꼭 제가 대박 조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선택 안면도로 갔다면 조황이 좋았을까? 이번 결정은 어떨지 너무 기대된다.
고고싱.
유리바다와 강매제의 두 번째 선택. 2부에서는 안면도 율포수로로 자, 다 같이 떠나보자!
네, 지금은 저희가 서산으로 가고 있는 고속도로 아닙니다. 지금은 저희는 최첨단 기계를 이용해서 카메라에서 찍고 있는 거를 핸드폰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 안에 와이파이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와이파이를 켜고 이 와이파이의 신호를 핸드폰으로 전송을 하면은 핸드폰에서 카메라에서 찍고 있는 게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최첨단 시스템을 이제 강매제는
컴맹인 강매제에게 뭔가 자랑하고 싶은 유리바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아무리 발길이 바빠도 먹고 갑시다 그려.
맛있어요? 그냥 씹으면 머리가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씹으면. 그 씹을 때마다 여기가 고통이 와. 아, 아파.
촬영이 먹방인데 먹방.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아무리 배가 고프다지만 이거 너무 많이 먹는 건 아니니? 그러다가 낚시터에서 큰일 난다. 그렇게 한참을 달려 찾아온 서산의 한 낚시점.
이게 예상되는 데를 먼저 뚫으셔야지.
그죠? 소식 듣고 가면 됐잖아요.
그렇지. 9시까지. 아리스. 월척 조항이 좀 나오면 상관없는데 조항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도 낚시점 사장님의 조언에 두 귀가 번뜩이는 강매제.
그쪽 근처에는 아까 말씀 중장리수로 말씀하신 거예요?
예, 긴장됐어. 그러니까 수촉 있는데 그런 데는 많이 얻었지. 여기 돼야지요. 율포지라고 되지. 여기 돼야지. 율포져서 뒤로 돼야지.
아직은 좀 이른 것일까? 여러 곳의 조황이 좋지 못하다는 소식에 강매제의 마음은 계속 초조해져만 가고, 혹시나 그중에 그냥 지나치는 곳이 있을까? 이곳저곳의 조황을 꼼꼼히 체크하는 강매제.
그런데 다들 뻥치들 들어가시오. 갈 때에다만 붙이기만 하면 돼요. 어쨌거나. 뻥치기 좀 밀라고. 갈 때하고 그냥 말풀이지. 그다음에.
대야지나 율포저수지 찍으시면 요 저수지로 도착해요. 아마 제방길로 갈 때 아마 요 길로 이렇게 쭉 가게 돼요. 호숫가 이 집이라고 이정표가 있어요.
예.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거든요. 예, 좌회전해서 쭉 그냥 쭉.
결국은 낚시점 사장님의 추천으로 율포수로로 가기로 하고 그곳으로 가는 길을 꼼꼼히 살펴본다. 과연 잘 찾아갈 수 있을까?
저 믿으시죠? 아, 근데 지금 안 나오면 어떡해, 형님?
에이, 모르겠다. 일단 출발하자. 그런데 강매제, 너 어딜 가는 거니? 벌써 율포수로에 도착한 거야? 아, 너희들 그러고 보니 지나가는 길에 저수지가 보여서 그새 목적지를 바꾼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 정말 못 말린다. 아이, 못 말려.
아, 그림 너무 좋은데?
너희들 하는 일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
근데 이 많은 짐을 어떻게 여기까지 갖고 올 것이냐. 멀긴 멀다.
어떻게 옮겨요?
원래 가던 곳으로 가면 안 되겠니?
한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않을까?
결국 또 새길로 빠지는구나.
제가 이곳은 15번 이상 출조한 곳인데 15번을 낚시를 했는데 딱 한 마리, 딱 한 번 잡았어요. 그것도 7치. 어? 왜? 얼마나 되는데? 철수, 철수! 수심이 10cm, 20cm래. 아이씨. 물색이 너무 흐려서 깊은 줄 알았는데 찌만 세워도 하려 그랬는데 강매제가 수심 체크한 다음에 이따 갈걸. 말년에 행군이라니.
그래. 내가 너희들 그럴 줄 알았다. 어? 아이고, 그냥 쌤통이다. 힘들다고 험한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구나.
이 짐을 다 들고 왔다 왔는데,
지금 저희가 자몽지란 곳으로 왔는데 여기를 너무 와보고 싶어서 낮에, 근데 항상 밤에 들어와서 저쪽 건너편에서만 낚시를 했더니
그러니까 건너편은 제 방 등지고 좌측편.
제 방을 등지고 좌측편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은 그쪽에서 보이는 건너편, 그러니까 제 방 오른쪽 편이죠. 오른쪽 편에서 수초가 많이 분포가 돼 있어서 그쪽으로 지금 도착을 해서 대를 한번 편성을 해봤는데 한 대를 딱 던지니까 물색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수심을 전혀 알 수가 없었는데 던졌는데 수심이 한 15cm, 20cm 정도 나오더라고요. 앞불싸. 걸어가는 데만 해도 한 300m 되는데 저 장찜을 메고 그래서 서둘러 다시 철수를 했습니다. 갖고 저희 이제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하던 곳으로 지금 옮기실 거죠?
가야지.
네, 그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여기 2m가 훨씬 넘어.
2m?
예?
2m?
네. 보이세요?
거 봐봐, 너희들 아까 가던 길 그대로 갔으면 좋았잖아.
응.
아이고, 아이고, 귀가 얇아서 큰일이다, 큰일.
맛있게 풍성하게. 지금 저희가 온 곳은요, 안면도 대하지, 그 율포지라고도 하죠. 그 무너미 밑에 있는 각지 수로에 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도착을 해봤는데 그 수로폭은 한 10m 정도 되고 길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길이는 각지이다 보니까 한 500m? 500m 정도인 것 같고요. 수로형 둠벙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위치한 곳은 가운데만 지금 갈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금 갈대밭에다가 지금 대를 편성했는데 아무래도 야간에 설치를 해서 그런지 대 편성하는데 조금 애로가 있고요. 지금 입질이요. 올해 물낚시
한번 보여주세요.
첫 붕어입니다.
아. 자,
참 이런 게 나와줍니다 지금.
입질 어땠어요?
아우, 수온이 찬데다가 고기 씨알도 작으니까 입질이
고기는 살짝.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것도 붕어, 이게 붕어죠 이게.
어이구, 눈 좀. 응.
네, 깨끗한 수로 붕어입니다. 아우, 잘 가시게. <laughs>
어서 가시게.
이 시간에 입질이 온 거 보니까 고기는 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10대 정도 세팅을 하려고 했는데 한 대 한 대 설치하다가 팔 엘보 오겠어요. 그래서 <laughs> 일단 7대 설치했다가 한 대 걷고 지금 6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데는 2, 4대부터 다 짧게 쳤어요. 수로가 그렇게 폭이 크지 않아서 2, 4대부터 3, 4대까지 이렇게 해서 그냥 골고루 6대 지금 펴놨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지금 지렁이를 쓰고 있고요. 근데 날이 생각보다 좀 따뜻한 것 같아요. 바람도 일단 덜 불고.
추운데요?
아, 추우세요?
네.
저는 일단 방한 대책을 이렇게 철저하게 와서요. 저는 지금 내복에 속바지에 방한 바지에 방한화에 잔뜩 껴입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얼굴만 지금 좀 추운 상태고 딴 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 여기 처음 왔는데 가운데 권이 여기가 한 이렇게 수로가 이렇게 움푹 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에는 한 1m 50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저쪽 그 가운데는 한 2m 50? 그리고 또 그거 조금 넘어가면 한 2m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심은 굉장히 깊은 수로인데 입질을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수로 밤낚시는 좀 힘들겠죠? 그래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찌만 보고 있어도 좋은 것 같아서요. 아무튼 오늘 밤 기대하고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발이 시려워 죽겠어요.
들어가서 좀 쉬시죠. <laughs> 제가 월척 잡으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찾아온 안면도에서의 첫 물낚시. 봄이란 말이 무색하게도 추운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찾아왔다. 하룻밤의 피곤이 실망과 함께 뒤섞여 묘한 감성이 잦아드는 이 시간. 이 시간만큼은 차분히 가라앉은 마음만큼이나 바람도 햇살도 차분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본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역시
조용하게
올해 최소어입니다. 최소어.
최대 아닙니까?
<laughs>
올해 최대요.
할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올해 최대요. 아, 근데 진짜 아침에 이제 해 뜨니까 찌는 깔짝깔짝 되는데 뭔가 했더니 이런 거였네. 아, 이거 죽었겠다.
어린 붕어를 보고 있자니 문득 왜 낚시를 하는가라는 질문이
아주 오래전
이게 바로
떠오르는 강매제.
붕어조사 강매제.
저는 붕해조사가 아닙니다. 저는 대여조사인데 어쩌다가, 아, 근데 바람이 아직 되게 차네요. 아침인데도 해가 이렇게 내리쬐는데도.
해남 갔으면 어땠었을까요?
해남 갔으면 지금쯤 월척 타작을 했겠죠? 팔이 아파갖고 지금 밥 먹으러 갔을 거야 아마. 아니다. 아직 해남도 조금 이르지 않을까요? 이게 아침 돼서 채비 안착이 왜 이렇게 안 되나. 갈대 사이사이 넣는데도 안 되는데 안 되길래 그래서 아침에 봤더니요, 바늘에 말풀이 올라오네요. 말풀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파릇파릇하고 빳빳한 말풀들이 그냥 미역줄기 같은 게 그냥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강매제가 가자는 데 오면 맨날 이래요.
아, 낚시터 사장님들 말 들으면 안 되겠어. 귀가 얇아가지고.
원래 가자는 데는 안 가고 또 귀가 솔깃해가지고 또 팔랑귀에 바로 그냥 장소를 옮겼는데 그림은 좋네요.
아, 그림도 별로예요. 다 별로예요, 여기. 물에도, 아, 말풀이 녹조에. 붉은색이, 그죠?
우리 밑걸림이 심한데 바닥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볼 수 있어요?
네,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봐요?
제가 수중 카메라를 준비를 해왔어요.
오.
Probe water camera. 네.
<laughs>
네. PWC라고. 네.
네, 보도록 하죠, 그러면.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물밑 상황이 어떤지 보고 다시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보시죠. <laughs> 잘 보셨습니까? 제가 수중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어마어마한 제작비가 들었죠. 아주. <laughs> 예. 물속을 이제 좀 볼 수 있는 수중 카메라를 집어넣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예, 바닥이
다 말풀이에요.
좀 새로운 풀들이 자라고 있고, 그 위에 또 이제 부유물질이 좀 떠 있고, 물색이 생각보다는 좀 깨끗해요. 그래서 좀 바닥 밑에까지는 좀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데, 다음에는 꼭 수중 랜턴을 준비를 해서 강매제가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랜턴 들고 이렇게 들어가. 지금 바닥 상황은 이런데, 가끔은 이제 지렁이가 그런 부유물질 속에 묻혀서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어쩌면은 요즘 같은 시기에는 가지바늘 채비를 이용을 해서 가령 뭐 봉돌 위에 바늘을 하나 더 단다든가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면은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그렇게 채비를 했을 때 입질의 표현은 살짝 옆으로 이렇게 끄는 듯한 느낌이 나요. 이제 붕어들이 이제 배가 평평하게 밑에 이렇게 쓰면은 평평하게 가가지고 먹기 때문에, 보통 바닥에 쓰면은 이렇게 접근을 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먹기 때문에 입질이 약간 끄는 느낌이 납니다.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싫어요, 저는.
패스! <laughs> 어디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가려고요. 여기 아니에요. <laughs> 다 아니래, 항상. 거기가 안 나오네요, 근데.
어렵습니다.
이거 봐요, 말풀 이렇게 자라고 있어.
사실
말풀 새순.
바닥에 말풀이 많아서.
좀 편한 자리에서 할걸. 지금 여기 보이시죠? 석축입니다. 형님은 촬영만 하실 거면서 좌대 피시고, 저는 이렇게 석축에 덩그러니 앉게 했습니다. 지금.
아니, 어제 제가 자대 드린다니까 싫다 그러셨잖아요.
형님이 피실 것처럼 낚시하실 것처럼 말씀드려서 저는 그랬던 것 뿐인데. 근데 저도 참 그렇게 잡는 것 같아요, 대를. 꼭 미련이 남는 대 하나는 있잖아요. 그거를 꼭 제일 늦게 잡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율포 각지에, 안면도 고남면에 있는 율포 각지에서 오늘 어제 밤낚시와 오늘 새벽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조과가 역시 좋지 않았어요. 우리 강매제께서 선정하신 자리라 역시 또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밤에 이렇게 날이 좀 추웠는데도 살얼음이 전혀 안 얼었어요. 바람도 안 불고. 그래서 낚시는 좀 편하게 했지만 조과는 뭐 그랬습니다.
꽝!
네. 아, 꽝은 아니고요.
아,
붕해 2마리,
그만한. 그만한.
동작이 이만한 거 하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근처에 다른 수로로 이동을 할 건데요. 이제 서로 올라가기 전에 좀 짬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거기는 이제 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이제 정당수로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정당수로도 재미를 좀 봤거든요. 근데 거기는 스윙은 할 수가 없는 곳이었고요. 그 구멍치기로 좀 큰 씨알 손맛을 좀 봐서서 딱 시기도 딱 이맘때고 해서 기대를 갖고 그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짬낚시를 해서
내기하죠?
얘기할까요?
내기하죠.
무슨 얘기 할까요?
구멍치기는 발 열심히 파는 사람이 이기니까 내기하죠.
일단 가서 한 마리 잡고 얘기하죠, 일단.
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요.
네, 그러면 우리 정당수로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늘 그렇지만 쉽사리 현장을 벗어나기 싫은 유리바다와 강매제. 오늘도 어김없이 2차 출조지로 걸음을 옮겨서 찌를 담궈보고 있다. 그런데 찌를 담그면 뭐하겠노? 입질이 없는데. 그래도 열심히 고패질 중인 강매제. 요리 보고 저리 보고 하던 중 오호호호, 드디어 입질이 왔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잡아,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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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Do you have the time to listen to me whine about nothing and everything all at once?
오, 오. 야, 사이즈 크다.
I am one of those melodramatic fools, neurotic to the bone, no doubt about it.
이야, 몇 센치 정도 되겠어요? 26?
Sometimes I give myself the creeps.
야,
지금 산란을 할 것 같아요. 아직 조금 나오긴 했는데 못
응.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이렇게. 아니, 펴서. 야, 드디어 여기 와서 뭔가, 아유, 씨.
제가 가잔 대로 가자 했죠?
강매제가 잡은 고기를 보니 문득 물속이 더 궁금해진 유리바다. 낚시는 그만두고 다시 물속으로 카메라를 넣어본다. 물속이 생각보다는 탁하지만 밝은 햇살에 물속까지 환해지는 걸 보니 낮에는 붕어의 경계심이 많아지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이 든다. 그러나 밝은 물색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유유히 헤엄치는 붕어를 보고 있자니 낮이라도 붕어가 안 나올 리는 없다고 생각이 들기도 한다. 그렇게 간간이 오는 입질에 얼어있던 몸과 마음은 봄의 햇살처럼 조금씩 풀어져 가고 크지 않은 씨알이지만 나와주는 붕어 녀석들이 그렇게 반갑고 고마울 수가 없다.
리얼인데? 리얼인데?
어렵게 나온 붕어를 들어보이는 강매제. 그러나 잡은 고기보다는 잡아야 하는 붕어에 더 관심이 있는 걸까?
한 20cm?
다른 찌에서 눈을 못 떼고 있다. 하늘에서 본 정당수로 풍경. 넓은 땅과 하늘은 우리 마음까지도 시원하게 해준다. 신기하게도 강매제 쪽의 물색과 건너편의 물색이 다른데 이는 아마도 수초의 밀생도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 같다. 생각보다 흙과 침수물이 많은 바닥을 보니 지렁이가 살아있다면 살아있는 지렁이는 침수물 속으로 파고들어서 붕어들이 발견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 아이고, 이런 붕해라도 얼굴 본 게 어디냐. 그저 이런 소소한 즐거움으로 낚시를 다니는 맛을 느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네, 이로써 그래 결심했어 판 우리 붕가붕가의 붕어가족, 붕해가족의 첫편 여행을 마쳤습니다.
박수.
제가 이제 두 군데를 무척이나 가고 싶었어요. 한 군데는 해남, 한 군데는 안면도.
안면도.
그래서 저희가 결심해서 하고 두 군데를 다 갔는데, 자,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요. 이게 조금 힘든 게 아니라 너무 밤에는 춥고 또 낮에는 또 일교차가 너무 커가지고요. 좀 많이 힘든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또 보기에 조과도 약간 시원찮아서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낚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니, 해남도 그렇고 안면도도 그렇고 둘 다 매제가 정했어요. 근데 띠.
안면도에서는 그래도 우리 봤잖아요.
네, 자, 그럼 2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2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서울 고고.
이 프로그램은
가운데.
레디.
대물꾼의 혁명, JK 조구 견무작 레볼루션, 받침틀의 혁명,
붕어 조그만 거.
이건 뭐야?
미라클 무받침대와 함께합니다.
슛.
아닌가? 그대로 갈까? 하나, 둘, 셋.
둘.
뿅!